에 따른 높이요. 높이를 조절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높이 조절은 측면 좌우의 측면에 측면 후면, 측면 좌우에 이제 스텐실 높이, 전면체 스텐실 높이에 조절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체 조절은 에어로 이제 위로 올려주고 내려주고 하는 그런 기능인데요. 전면 이 높이를 스텐실의 이 높이를 조절하는 것은 요 보시면 여기서 요 부분 너트를 클러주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높이가 올라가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높이가 내려갑니다. 그때는 뭐냐면 요 락 나사, 락킹, 락 나사를 조여주고 나서 반드시 완전 밀착해서 여기다 조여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제 흔들림 방지가 됩니다. 예. 우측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